안녕하십니까. 예일이비인후과 이은재 원장입니다. 오늘은 수면장애의 진단과 수면장애의 가장 흔한 질환인 불면증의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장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옆에서 자는 사람에게 환자의 정보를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잠을 자는 동안 환자 본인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수면장애를 진단하기 위해서 수면다원검사를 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면다원검사는 환자가 수면검사실에서 수면을 취하면서 환자의 뇌파와 안구 움직임, 근전도, 그 다음에 호흡, 코골이 이런 것들을 평가하게 됩니다. 수면무호흡증 환자가 의심되는 경우에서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되며, 또한 기면병이 의심되는 경우에서는 수면 잠복기 반복검사를 통해 환자가 얼만큼 빨리 잠에 드는지, 또한 잠이 빨리 들었을 경우에 렘수면으로 가는지 이것들을 여러 번 반복을 했을 때 진단을 하게 됩니다. 불면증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면장애 중 가장 흔한 것이 불면증입니다. 불면증 치료는 수면제를 먼저 복용을 하진 않습니다. 수면 습관과 수면 환경 개선을 통해 비약물적인 치료로 개선합니다. 낮잠을 피합니다. 정말 졸린 경우에는 아침에 일어난 지 5시간에서 8시간이 지난 후 10분에서 15분 정도만 낮잠을 잡니다. 또한 잠자리에 있는 시간을 정하여 만약 8시간이라고 하면 8시간 이상 잠자리에 누워있지 않습니다. 매일 규칙적인 운동을 합니다. 다만 자기 6시간 전에는 운동을 마쳐야 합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물질을 피해야 합니다. 담배를 피운다면 저녁 7시 이후에는 담배를 피우지 않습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나 홍차, 콜라, 초콜릿 등은 먹지 않습니다. 술도 가급적이면 삼가해야 합니다. 수면에 적절한 환경을 만듭니다. 시계는 잠자리에 보이지 않는 곳에 두고 밤에 일어나더라도 시계를 보지 않습니다. 침실은 어둡고 조용하게 유지하며 필요시 귀마개나 눈가리개를 이용합니다. 잠들기 위해 지나치게 노력하기보다는 긴장을 풀고 편안한 느낌이 들도록 노력합니다. 10분 이상 잠이 오지 않으면 일어나서 단순하고 반복적인 작업을 하며 잠이 올 때까지 기다립니다. 침대는 반드시 잠을 자는 용도로만 사용합니다. 침대에서 일하는 습관을 버려야 합니다. 이 밖에 의사의 처방에 따라 작용시간이 짧은 수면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면장애의 다양한 질환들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